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 우리 헤어져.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을 바꿔줄 1분 책 읽기 이난희입니다. 저는 패션 디자이너이자 북튜버예요. 제가 오랜만에 오늘 인간관계에 관련된 책을 들고 나왔어요. 이 책을 보다가 까다로운 사람을 상대하는 법이라는 부분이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마음을 훔치는 기술 캣치입니다. 저는 굉장히 성격이 무던한 편이고요. 근데 패션 계통 사람들은 이 작업 자체가 굉장히 섬세하다 보니까 까다로운 사람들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한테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작업을 하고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거든요. 혹시 주변에 까다로운 사람 있으신 분 손 다 드신 것 같은데 <laughs> 그렇다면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이 책에서는 까다로운 사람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 왜 까다로운 사람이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 그런 까다로운 사람들을 상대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까다로운 사람이 되는가라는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까다로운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그 사람들은 대부분 감정적으로 압도당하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 공포는 이 사람들을 지속적인 생존 모드에 가두어 놓는다. 바꾸어 말하면 감정적으로 압도당하고 있는 그 공포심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그렇게 까다롭게 변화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까다로운 사람들이 느끼는 공포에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판단한다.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홀로 남겨진다. 비판받는다. 뭔가 얘기했는데 아무도 웃지 않는다. 오해받는다. 그리고 그 공포심으로 인해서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대장 노릇을 한다. 방어적으로 변한다. 못되게 군다. 모든 걸 부인한다. 칭찬에 목말라 한다. 이기적으로 변한다. 호들갑스러워진다. 그래서 우리는 이 까다로운 사람들을 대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공포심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까다로운 사람들의 감정을 읽는 방법을 간단한 꽁트로 준비했어요.
아, 자기야, 나 이번에 승진 못했어. 얼마 전에 입사한 그 사람이 승진하고 나는 승진 못했단 말이야. 너무 화나. 불공평해. 그래, 그래도 업무평가 3달 뒤에 또 있을 낀데 그때는 승진할 끼다. 3달? 장난해? 나 이 회사 5년이나 다녔어. 더 이상 어떻게 기다리라는 거야? 이건 분명히 회사에서 나를 가치 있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야. 아이고, 말도 안 된다. 회사에서 그 사람을 고용한 거는 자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를 까맣게 잊고 있었다는 뜻이야? 하, 맞아. 나는 이 회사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나 전혀 도움이 안 되니까 그만둬야겠어. 아니, 회사를 왜 그만둬? 지금 이 경제도 어려운 시기에. 아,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 우리 헤어져. 지금 보셨듯이 남자친구는 여자친구의 감정을 전혀 읽지 못한 채 해결책만 제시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다면 감정적으로 압도되어 있는 이 까다로운 사람들의 감정을 읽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나 승진 못했어, 이번에. 저번에 들어온 그 여자가 승진하고 나는 못했단 말이야. 너무 화나. 불공평해. 야, 회사가 이런 식으로 하다니 이게 믿을 수가 없네. 이건 말도 안 되게 불공평하네, 진짜. 자기 충분히 열받을 만하다. 아, 나 정말 속상해. 나 진짜 열심히 일했잖아. 맨날 밤 12시까지 하고. 아, 사람들이 나 무시하는 것 같고 승진 못할까 봐 무서워. 알지, 속상하지. 그러고 회사에서 해고당할까 봐 얼마나 무섭노. 이래갖고 이 실력 발휘를 하겠나, 어디 회사에 가가지고. 응, 맞아. 나 그냥 이해가 안 돼. 그래, 이 상황에서 자기가 회사에 이해할 수 있게 뭔가 설명을 해줬나? <laughs> 제 연기 잘 보셨어요? 책 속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성은 여성을 도우려고 노력하지만 여성은 해결책을 바라는 게 아니다. 그저 남성이 자기 얘기를 들어주기를 바랐을 것이다. 이 남성은 여성이 사용하는 감정 언어에 귀를 기울여야 했다. 내면의 공포를 담은 그 언어 말이다. 동일한 감정의 언어를 대화로 바꿔서 여성의 걱정을 인정하고 그녀가 더 마음을 털어놓도록 격려했어야 했다. 아까 까다로운 사람 있으신 분 할 때 손 드셨던 분들, 이제 상대방의 감정의 언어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